자, y가 x제곱 이거 이거일 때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 자, 그럼 이거 꼭지점에 좌표 찾으러 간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자, 이거 반의 제곱, 반이면 a지, 그거의 제곱이니까 a제곱이 필요하죠. A제곱. 내 맘대로 a제곱 되었으니까 빼기 a제곱 해주고 뒤에 플러스 삼 에이 괜찮지? 자, 그래서 얘 갖고 인수분해하면 y는 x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 에이지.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 에이야. 근데 지금 이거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면서 얘가 뭐 이렇게 그려졌을 거 아니야. 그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x축인데 지금 x의 범위가 따로 없잖아. 그럼 범위가 따로 없을 땐 무조건 꼭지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야. 즉 얘가 최소값이란 뜻이야. 오케이? 어, 얘가 뭐라고? 최소값이 얘야. 얘. 근데 이 최소값을 뭐라고 하자고 했어? 문제에서 얘를 에프에이라고 하자. 이렇게 뒀잖아. 이거 이렇게. 이해됐냐? 요거 쓸 수 있겠어? 문제에서 그랬잖아. 이거의 최소값을 에프에이라고 하자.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구하라는 건 다시 또 이 에프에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이거의 최대값 구하라는 거야. 그럼 이차 함수 두 번 풀라는 소리야, 결국엔. 오케이? 그래서 얘 갖고 뭐 하면 된다? 또 완전 제곱식 또 한 번 더 만들자. 자, 그럼 마이너스를 묶어. 에제 마삼에 오케이? 그 다음에 반, 이, 삼의 반, 이분의 삼. 그거의 제곱 뭐야? 사분의 구. 자, 그럼 이거 마이너스 전개한 거 꼭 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없던 게 생겼으니까 그거 빼 없애려면 다시 플러스 사분의 구. 따라서 에프에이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완전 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이분의 삼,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삼은 일 점 오니까 일, 이가 여기 있으니까 대충 여기 이분의 삼이 있겠고 사분의 구는 이 점 얼마 얼마니까 대충 여기쯤 있다고 가정하고 꼭지점은 여기 있는 거고, 오케이? 이게 뭐, 이거 뭐 y절편 구할 필요는 없지만 영 집어넣으면 영 나오니까 요 y절편 여기 지나고 좀 위로 볼록이지? 음수니까 그럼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떨어지는 거지. 근데 이때 최대값 구하라는데 범위를 알려줬잖아. A의 범위가 마일부터 일 점 오까지래. 그럼 마일은 대충 여기쯤 있겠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일 점 오까지, 이분의 삼까지. 이것만 보라는 건데 이게 지금 등호가 들어가 있네. 아, 그럼 이분의 삼이 포함이 된다는 소리니까 이분의 삼일 때가 최대값이 나오네요. 최대값이 얼마 나왔어? 그래서 음, 사분의 구가 최대값이 되겠다. 끝.